오늘 잘 쫓아가다가 보세요. 잘 쫓아갔죠. 여기서 이렇게 해서 0.56 먹고, 여기서 와르르 사가지고 여기서 팔아서 또 0.55 먹고, 그럼 1.11 먹었는데 <laughs> 폭포가 떨어졌어. 평단을 여기까지 맞춰놨는데 여기서 폭포수가 떨어졌어. 이렇게 폭포수가 떨어져 가지고 지금 회복은 하고 있습니다만, 이래서 조급하게 이래서 하면 안 돼요. 굳이 이렇게 사면서 1% 수익 먹고 미친듯이 두들겨 맞았지. 물론 하락 VI가 와가지고 두들겨 맞긴 했지만 이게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이유 없는 급락은 다시 회복을 할 거예요. 하지만 하락하고 있을 때 굳이 이렇게 사가지고 빨리 할 필요 없다. 시간이 좀 지나면 보면 10시도 안 됐는데 이때 샀으면, 아니 이때 샀어도 얼마나 평단가가 싸져요. 너무너무 좋은 건데 이런 기회를 그냥 서둘러서 이렇게 짤짤이 하다가 재미를 못 본다. 뭐 이건 이미 지나갔으니까 어쩔 수 없다 치고, 다시 마음을 다스려야죠. 지금 평단 여기 있으니까 여기보다 더 올라가면 한 요쯤에서 팔고 다시 아래로 내려가면 천천히 줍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이렇게 한 종목도 파악하기 어려운데 이 종목 저 종목 보는 거는 거의 뭐 다 비껴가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. 네. 그래서 한 종목이라도 잘하자. 우리 옛날에 공부할 때도 국어, 영어, 수학이 있으면 영어만 올립하던지 수학만 올립하던지 국어만 파던지 이런 식으로 해야지, 세 개 다 잘하려고 하면 죽도 밥도 안 된다. 네. 그게 교훈입니다. 학교 다니면서 우린 다 마스터했죠.